자, 주님께서 여기 지금 이십일 장 같은 경우에는 종말, 이 세상의 종말과 관련된 교훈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이때 당시에 헤롯이 중건해 놓은 그 성전을 보면서 아마도 그 성전이 아름답고 웅장한 그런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솔로몬 성전에 비하면야 뭐 비할 바가 아니겠지만은 그래도 그 나름대로 의미가 있었던 건물입니다. 유대 사회에서 성전은 신앙의 중심이 됐다. 이 사람들은 성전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성전이 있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우리 정체성을 회복하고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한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 오시기 전 한 사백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오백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그 유다의 사람들은 바벨론에 포로되었던 사람들이 이제 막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을 중건하고 또 성벽을 막 재건하고 이런 일로 한 백여 년 썼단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겨우 틀이 잡혀가지고 예루살렘의 성전이 다시 있는 곳에 세워지고, 그리고 성벽도 세워지고, 그리고 이제 사백 년이라는 세월이 흐르는 거죠. 그런데 그 와중에 그 사이에 제국들이 멸망하고 다시 세워지는 일들이 계속 반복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때에 와서는 이제 페르시아도 그리스도 전부 지나가고 로마 시대가 도래한 거죠. 로마의 큰 제국이 지금 유다를 이제 자기의 속국으로 삼고 거기에 분봉왕을 세워가지고 유다 나라를 통치하고 있는 그런 때란 말입니다. 그런데 유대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아, 그래도 우리는 아직 이 성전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메시아, 다윗의 자손, 그 왕을 보내셔서 우리를 다시 한번 그 다윗의 나라와 솔로몬의 나라의 영광을 회복할 것이다. 이런 기대를 가지고 메시아를 기다렸다, 기다렸단 말입니다. 자, 그러는 과정에 우리 주님은 이미 이, 이 땅에 성육신하셔서 오셨고 천국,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가까웠다 하는 것을 누누이 강조하셨어요. 누누이 강조하셨어요. 그런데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물론이거니와 가까이서 주님의 제자된 사람들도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잘 알아듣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제자들도 그 보이는 건물, 그 성전의 화려함으로 도취되어서 주님께 지금 이런 말까지 하는 거죠. 여기 지금 오 절에 있는 것처럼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키며 야, 주님 대단하지요? 보이십니까? 이런 거예요.
그 성전의 외관, 성전의 화려함, 그것이 있으면 어쩐지 뿌듯함이 있는 거죠. 뿌듯함. 신앙생활 잘하는 것 같이 생각이 되는 거죠. 다른 민족과는 다르게 우리는 하나님을 모시는 이 성전이 있다 하고 가슴이 뿌듯한 거죠. 그리고 그 성전을 들어가고 나가면서 늘 어디에 도취되는가? 그 성전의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에 사람들이 마음을 뺏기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걷다 대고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 건물을 헐어버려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짓겠다. 그러니 그때 당시 유대인들이 그 말을 들었을 때 그 충격적인 것이죠. 충격적인 것. 건물을 헐어버리라고? 결국은 바로 그 말씀 때문에 주님이 신성모독죄로 대제사장들에게 잡히는 것입니다. 근데 뭐라 그랬습니까? 요한복음에 보면 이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심이라 그랬어요. 구약의 그 화려한 그 성전은 건물 자체로서의 의미보다는 그 성전이 가지고 있는 제사 기능, 그 성전이 가지고 있는 어떤 하나님과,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간의 관계, 그것을 어떻게 회복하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성도가 살아가는가, 살아가야 하는가 하는 것을 가르치는 하나의 수단이고 통로죠. 그리고 하늘에 있는 것의 어떤 모형으로서 장차 오실 메시아, 그분으로 말미암아 완전하게 회복될 어떤 화목, 어떤 죄 속죄, 이런 것을 가르치는 방편이란 말입니다. 하나의 비유나 마찬가지죠. 비유. 그런데 유대인들은 여전히 건물에 마음을 뺏기고 있었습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여기 육 절에 있는 것처럼 어떤 날이 이를 텐데 이제 그 날이 이르면 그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않고 전부 무너지겠다. 이것이 하나의 증거가 된다 말이에요. 증거가 된다. 너희가 이것이 가장 너희의 신앙의 핵심이라고 생각하고 그것만큼 있으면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도 남김없이 다시 한번 역사 속에서 사라질 것이다. 이 말을 지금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육 절의 이 말씀은 결국 에이디 육십육 년, 육 년에 유대 나라가 예수님 이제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한 삼십 년 넘게 있는 거죠. 그때 이제 유대 나라가 한번 다 힘을 써가지고 말이죠. 로마에 대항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로마 제국을 이제 몰아내려고 이렇게 힘을 썼다가 오히려 거꾸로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 제국으로부터 완전히 예루살렘이 초토화되는 거죠. 초토화되면서 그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에 있는 이 헤롯 성전도 진짜 완전히 그 뿌리까지 뽑히는 것입니다. 역사가들은 왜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않았는가?
그 안에 치장하였던 모든 금들이 불에 타면서 녹아가지고 어디에 다 스며들어요? 돌에 다 스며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교도들이었던 그 로마 제국의 사람들이 와가지고 돌 집어가면 집어갈수록 거기 뭐가 있습니까? 금이 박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않고 전부 실제로 그게 다 소실됐을 것이다. 그 이후로 지금까지 성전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는 겁니다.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그런 방식으로 사라지게 한 거죠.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을 미혹시키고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 실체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예수님 곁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 하시는 사역을 듣고 보고 그리고 있는 사람들이 말이죠. 아, 예수님 굉장하지요? 실제로 오신 예수님을 눈앞에 두고 여전히 예, 어떤 예표로서 그 비유로서 가르침을 위해서 주어졌던 그 헤롯 성전의 건물 벽돌과 그 어? 화려함에 도취돼가지고 여전히 실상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못 보게 할 때 하나님께서는 역사 속에서 그 건물을 완전히 사라지게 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속에 성전 그리스도를 드러내시는 그런 방편으로 삼는 거죠. 자, 근데 주님께서 이 일을 계기로 하여서 이 성전이 역사 속에서 사라지는 것을 계기로 하여서 한 가지 교훈을 덧붙이는데 그게 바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 재림의 때와 관계된 교훈을 하시는 것입니다. 종말의 때와 관계된 교훈을 하신단 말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은 어떤 징조가 있을 것인가 그 사람들이 물었을 때 팔 절을 보시면 첫 번째 징조 가운데 주님께서 첫 번째로 언급하신 징조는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내가 그다 이렇게 할 때가 온다 말입니다. 자, 무슨 말이죠? 메시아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등장할 것이다. 이게 종말의 특징이다 이 말입니다. 자, 종말은 언제 시작된 것입니까? 종말은 이미 시작됐습니까? 아직 시작이 안 됐습니까? 시작됐지요? 언제 시작된 겁니까? 예수님이 육체로 오신 그때부터 종말은 시작된 것입니다. 그죠? 그러나 아직 종말의 끝은 아니라 그랬어요. 여기 지금 주님께서도 말씀하시는 것처럼 자, 첫 번째는 어떤 일이 있는가? 내 이름으로 와서 많은 사람들이 내가 그다, 내가 메시아다. 이천 년 교회 역사 가운데 이런 인간들이 많았습니까? 적었습니까? 많았단 말이에요.
그 중에서도 특별히 많은 곳은 어디입니까? 이천 년 역사를 통해서 한국은 뭐든지 일 등을 해야 되잖아요. <laughs> 뭐 일 등 안 하면은 이게 나쁜 것이든 좋은 것이든 뭐든지 일 등을 해야 돼요. 인류 최고가 돼야 되잖아요. 교회도 빨리 성장시키고 말이죠. 빨리 타락하기도 하고 말이죠. 그리고 이단들도 무지하게 많아요. 그런데 그 중에 예수라고 칭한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은 거죠, 한국교회는. 자, 그런데 그것이 하나의 종말의 징조다. 첫 번째 징조는 자기가 스스로 예수다. 다른 말로 하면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 성전의 실체로서 구원의 방편이 되시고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가 되시는 그 예수, 나사렛 예수, 베들레헴의 말구유에 오신 그 예수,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고난받고 죽임당하고 부활하시고 지금 장차 오마 다시 오마 약속하신 그 승천하신 예수, 그 예수 외에 자기가 예수라고 자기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자들이 도처에서 일어날 것이다. 이게 말세의 하나의 징조다. 그럴 때 뭐 어떻게 경고를 하십니까? 팔 절을 보시면 미혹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자, 첫 번째, 주님께서 종말과 관계에서 교훈하실 때 첫 번째 우리에게 당부하신 것은 뭐죠? 미혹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뭐 신비한 걸 좀 보여주면서요. 그리스도인 양, 마치 이것만 있으면 만사 형통인 양. 그런데 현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심지어, 심지어 마치 예수님의 말씀을 빌어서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 말이죠. 이, 이 요한계시록을 보면은 어린 양의 이름으로 하늘에서 불을 내리는 일도 있다 그랬어요. 말세 엘리야와 같은 그런 일을 한단 말이에요. 엘리야와 같은 일. 그래도 미혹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그런 말 들을 때 뭐라고요? 미혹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신앙생활하면서 종말에 사는 성도로서 중요한 내용은 뭐냐? 성경 기록을 통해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그 내용 외에 다른 것이 들리면 아무리 신비한 현상이 있어도 그것은 주님의 역사가 아니고 사단의 미혹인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네. 성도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가르침을 받고 주님 말씀대로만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그것이 그렇게 막 신비스럽고 어떤 뭐 어, 판타스틱하고 말이죠. 예? 그런 게 아니라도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대로 순전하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성도란 말이에요. 자, 보세요. 그들을 따르지 말라. 팔 절에 말씀하시면서 난리와 소요의 소문이 들릴 때에 두려워하지 마라.
이 이단들의 특징 뭐죠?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듣게 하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어떻게 해요? 두려워하게, 공포를 조장한단 말이에요. 이제 예수님 머지않아서 다가오실 텐데 지금 있는 재산을 전부 교회에 헌금하시고 흰 옷을 입고 몇 월 며칠 몇 시에 어디로 모이시오. 이런 그 이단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안 그래요? 그때 안 오시니까 아, 주님께서 좀 연기하셨습니다. 다시 몇 월 며칠 몇 시에 모이시오. 몇 번씩 그렇게 했잖아요. 몇 번씩. 티비로 중계를 했어요. 서울역에 모여있는 사람들을 옛날에 구십이 년이 언제예요? 기억나십니까? 이장님? 막 울고 난리를 치면서 말이죠. 애들 데리고 와가지고 뭐 전부 그냥 서울역 거기에서 휴거한다고 막 휴거한다고 하얀 옷 입고. 얼마나 민망합니까? 이 비디오까지 다 찍었는데. 거기 모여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모이기 전에 어떻게 했어요? 재산들을 다, 다 처분한 거죠. 다 처분한 거죠. 미혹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는 거죠. 자, 또 하나 어떤 징조가 있는가? 십일 절 보시면은 십일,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 보시면은 자, 먼저는 어떤 일이 있는가? 일단 순서를 거꾸로 하면 십이 절, 이 모든 일 전에, 이 모든 일 전에 그랬어요. 그러면 제자들 입장에서 먼저 당하는 일은 십이 절에 먼저 당하는 일이에요. 그리고 나중 당하는 일이 십 절, 십일 절이죠. 그죠? 그러면 십이 절 먼저 당하는 일이 뭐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고 회당과 옥에 넘겨지고 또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려간다. 그런 일이 생긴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종말에 제자들에게 권면하실 때 어떤 징조를 말씀하셨는데 그게 뭐냐면 주님의 이름으로 다양한 박해가 있을 수 있다. 그걸 먼저 말씀하신 거죠. 그리고 그 일이 있은 후에 어떤 일인가? 십 절, 십일 절 보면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고 일어나겠고 전쟁이죠. 다음 십일 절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가 있을 것이다. 그러나 이 모든 일이 오히려 너희에게는 증거가 되겠다. 어떤 증거요? 아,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 그것이 참되고 바로 그분이 우리의 주님이시고 바로 이런 일은 이미 주님께서 우리에게 예고하신 일이기 때문에 두려워할 것이 없구나. 이걸 마음에 새기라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죠. 두려워하지 말라. 자, 그리고는 여기 십육 절 보시면 얼마나 이게 박해와 이런 그 심각한 일이 있냐면은 심지어 그래서 심지어 부모, 형제, 친척, 벗이 너희를 넘겨주어 너희 중에 몇을 죽이게 하겠고 내 이름으로 미움을 받을 것이다.
지난주 말씀 기억나십니까? 십사 장에 보시면 아무든지 내 제자가 되려거든 어떻게 하라고요? 내 부모, 친척, 형제, 자매, 내 처자, 심지어 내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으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겠다. 그 말씀하신 거 기억나시죠? 바로 이 말씀과 만나는 거죠. 이 말씀과 만나는 거예요. 얼마나 이, 이, 이 주님의 이름으로 말이에요. 이 길을 걸어가는 데 있어서 이게 순탄치 않으면은 남들이 나를 고발해가지고 회당이나 옥에 넘겨주는 거야 뭐. 그것도 좀 힘든 일이지만 누가 고발해요? 부모가 고발하고 형제가 고발하고 친척이 고발하고 내가 가장 믿었던 벗이 나를 그들에게 넘겨준단 말이에요. 제자들은 이 말 들을 때 아직 무슨 말인지 잘 모르죠. 어휴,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는가? 그러나 그런 일이 있다. 그게 종말을 살아가는 너희에게 일어나는 일들이다. 이 말을 하시는 거죠. 그게 징조다 말이에요. 징조다. 그럴 때 첫 번째 어떤 권면의 말씀은 미혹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아, 이게 지금 제대로 예수 믿는 건가? 내가 예수를 제대로 섬기고 있는 건가? 그분이 바로 내 우리의 그리스도인가? 그런 미혹받지 마라. 다른 곳에 복음이 있는 것처럼, 다른 곳에 구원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미혹받지 마라. 첫 번째 교훈은 미혹받지 마라. 자, 그리고 이제 계속 이어지는 그 주님의 말씀은 주님께서 재림하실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칼날과 또 전쟁과 여러 가지 혼란스러운 일들이 있을 것인데 그때 이제 예수님께서 구름 타고 다시 오신다. 능력과 영광 중에 다시 오신다. 이십칠 절에 그랬죠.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니라. 자, 이런 종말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종말의 때를 살아가면서 미혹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다양한 난리와 또 소문과 그리고 희한한 일들과 심지어는 예수 때문에 핍박당하는 일. 왜 핍박해요? 그 예수를 배반하라고, 그 예수를 믿지 말라고, 그 예수를 전하지 말라고, 예수와 관계없게 하는 그런 미혹들이 엄청나게 많이 일어나는데 그게 종말에는 당연히 있는 것인 줄 알고 미혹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이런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쭉 넘어가시면서 삼십사 절 보시면 두 번째 권면이 있는데 스스로 조심하라. 스스로 조심하라.
천지는 없어지지만 내 말은 없어지지 않는다. 내 말이 참이다. 스스로 조심하라. 어떤 면에서 조심해야 되는가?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인하여서 마음이 둔하여지고, 그리고 주님께서 오시는 것을 잊어버리고, 종말을 살아가는 성도가 종말을 망각하고, 주님 이제는 안 오시겠다 이렇게 마음 놓고 허리끈 풀고 살지 마라, 이런 말이에요. 주님께서 성도의 삶을 성도답게 살도록, 거룩과 흠이 없도록 살도록 권면하신 거죠. 조심하라. 스스로 조심하라. 방탕함, 술 취함, 세상의 염려로서 마음을 둔하게 하지 말아라, 이 말이죠. 자, 세 번째는 성도가 해야 될 일은 삼십육 절을 보시면은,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어떻게 하라고요? 기도하고 깨어있으라. 주님께서 세 가지 권면을 하십니다. 종말의 때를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종말의 때를 살아가야 할 제자들에게 먼저 교훈하시는데, 첫째는 미혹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내가 크다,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메시아다. 마치 너희를 구원할 수 있는 것처럼 다양한 것들이 제시되고, 마치 나와 너희의 관계를 끊어낼 수 있는 다양한 박해가 있을 수 있는데, 그러나 그것에 현혹되지 말아라. 그리고 외부에서 만약에 그런 일이 있어서 예수와 우리와 관계를 멀어지게 한다면 내부로부터 있는 그런 적, 그게 뭐죠? 방탕함과 술 취함과 세상의 염려 때문에 마음이 둔하여져서 성도가 마치, 성도가 마땅히 살아가야 될 그 삶의 원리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스스로 조심해라. 그리고 마지막에는 항상 기도하고 깨어있어라. 너희 힘으로 되지 않는다. 너희 힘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늘 항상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서 주님께서 재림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주님의 때를 고대하면서 항상 기도하고 깨어있어라. 자, 이런 말씀을 종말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남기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종말의 때를 살아간다 그렇게 고백했지요. 어쩌면 종말 중에 종말, 종말의 끝을 달리고 있는 그런 세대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고백, 어, 권면하신 세 가지, 미혹받지 않도록 주의해라. 너희 스스로 삼가 조심해라. 항상 기도하고 깨어있어라. 이 세 가지 권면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종말을 살아가야 할 것이다. 이렇게 교훈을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주시는 경고의 말씀을 통하여서 그저 어, 형식적인 그런 신앙 생활 하지 마시고 신앙의 본질을 회복하고 또 하나님의 진리를 따라서 주님의 말씀 가르침대로 신앙생활하고 또 그런 권면을 따라서 우리가 깨어서 신앙생활하는 그런 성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